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2월 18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거짓과 폭력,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을 겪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자유인들을 보호하시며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세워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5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 찬송가 540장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4장의 말씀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네게 닥치매 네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욥기의 말씀은 고난의 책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위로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버리신 것 같은 때에, 그의 아내마저 그에게 등을 돌린 그때에 그의 소식을 듣고 단숨에 달려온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욥은 더 이상 부유한 사람도 아니고 유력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루를 멀다 하고 이렇게 달려온 이 세 사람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2장 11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장 11절에 그 세 사람이 욥을 찾아온 목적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욥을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여 왔더라. 욥을 위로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위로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 성도가 어떻게 이 이유 없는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살아남고 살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가? 위로 때문입니다. 참된 위로를 받는 자가 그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작은 일에도 크게 낙담하고 잘 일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삶 가운데 참된 위로가 있는가? 나는 나 자신을 잘 위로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이웃에게 좋은 위로자가 되고 있는가? 우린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4장의 말씀은 오히려 넘어진 자에게 있어서 큰 짐과 괴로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나쁜 위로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한 설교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위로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나쁜 위로, 좋은 위로, 그리고 궁극적인 위로.
여러분, 나쁜 위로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가장 전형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오늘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지금 욥에게 첫 번째 위로를 시작하는데 그 첫 말이 이렇습니다. 누가 내게 말하면 내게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조금 말이 어려운데요. 쉽게 얘기하면 누군가 지금 말하면 네가 기분이 나쁘겠지만 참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말할 수밖에 없다. 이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다. 라고 이 말을 시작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쁜 위로의 특징이 무엇이냐? 말이 중심이 되는 위로가 나쁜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 상당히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그 행위 자체가 자기중심적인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것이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깊은 내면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심리학자가요, 한국에 있는 많은 가정들의 식사하는 장면을 찍어서 분석을 해보았답니다. 그런데 많은 아빠들이 이런 말을 자주 하더라는 거예요. 밥 먹을 때는 조용히 하는 거야. 많은 아빠들이 식탁에서 이 말을 많이 하더랍니다. 근데 가만히 그 장면들을 분석해 보았는데 아빠들이 언제 이 말을 자주 하는가? 자기 말을 안 들어줄 때. 식사 가운데 자기가 소외되고 자기가 시끄럽다고 느낄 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은 식사 예절을 교육하기 위한 것이고 그 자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말의 뒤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인정받고 싶은 그 마음이 더 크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별히 그것이 남을 위한 말이라고 할 때는 더욱 신중하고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 여러분, 좋은 위로는 어떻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좋은 위로는 대체로 침묵인 경우가 많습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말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어루만지고 그를 먹였습니다. 실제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이 있다. 그의 사명을 일깨워주는 조심스럽고 신중하고 따뜻한 위로가 좋은 위로라는 것입니다. 3절부터 5절을 여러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3절부터 5절입니다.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이 나쁜 위로의 두 번째 특징이 여기서 또 나타납니다. 나쁜 위로의 두 번째 특징은 내가 너를 잘 알고 있다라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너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 너 원래 이렇게 강하고 오히려 넘어진 사람을 잘 일으키는 사람이었잖아. 그 사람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 그 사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판단과 편견, 어떻게 보면 왜곡된 그의 시선에 기반한 위로가 나쁜 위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욥의 지금의 상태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전에 욥이 어떤 사람이 있는가 자신의 기억과 경험 속에 있는 욥의 모습을 떠올리며 원래 그 모습이 너의 참 모습이다 라고 그를 끼워 맞추려고 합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우리의 이웃과 가족의 모습 속에서 그의 가장 좋은 모습을 발견하고 격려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오늘 내 눈앞에 있는 이 사람을 관찰하고 배려하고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일을 여러분 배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오늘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점점 이 위로가 더 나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쁜 위로의 세 번째 특징. 자기가 생각하는 교훈으로 상대방의 고통을 해석합니다. 내가 보니 당신의 고통은 이것 때문입니다 라고 충고하고 조언하는 것이죠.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내 인생을 쭉 살펴보고 경험해 보니 그렇게 망하는 사람은 다 죄가 있더라. 나는 죄 없이 망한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라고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하여 당신도 아마 그런 거야 라고 해석을 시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해석은 율법에 기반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 맞는 것은 아니죠. 예외가 있습니다. 아직 엘리바스의 인생 가운데는 보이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있는 일입니다. 성경을 엘리바스는 충분히 읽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기억해 보십시오. 요셉이 죄가 있어서 고난을 받았습니까?
복잡한 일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저 사람이 보지 못하는 이유가 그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신약시대의 엘리바스들이 묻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그 사람 안에 있는 죄를 찾지 못하니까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갑니까? 부모의 죄 때문에 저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겁니까? 라고 질문하시죠. 엘리바스는 보지 못한 것이 아니라 보지 않으려 했을 것입니다. 죄 때문이라고 단정해 버리는 것이죠. 자신이 가진 어떤 교훈을 가지고 상대방의 고통을 해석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제일 나쁜 게 있습니다. 제일 나쁜 게 나오는데요. 13절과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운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엘리바스의 말들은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옳은 말이더라도 그것을 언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지금 욥을 위로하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간증의 시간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이 기가 막힙니다. 이런 흐름이에요. 지금까지 내가 한 말을 내가 어떻게 알았는지 알아? 바로 나에게 특별히 이렇게 말씀해 주신 특별한 경험이 있었어. 라고 지금까지 자기가 한 말들을 자신이 만난 하나님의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정당화합니다. 가장 위험한 저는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으로 그 사람의 고통을 헤아려 보려고 하지만 그 안에는 그 사람이 있지 않고 나의 경험, 나의 이 경험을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은 작은 욕망들, 이런 것들이 뒤엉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합해 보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위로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내가 아는 그 사람의 과거의 모습, 그리고 내가 아는 교훈, 그리고 내가 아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이웃의 슬픔을 헤아리는 것은 그 사람을 한 번 더 쓰러뜨릴 수 있는 나쁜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좋은 위로의 모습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침묵하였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관찰하고 기다리고 필요를 채워줍니다. 진리와 눈물이 함께 가는 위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의 인생을 돌아보아도 가장 슬프고 고통스러울 때 나를 위로하였던 것을 떠올려 보면 대체로 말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잘 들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홀로 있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어떤 말들이 큰 위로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노크를 하고 저의 방 앞에 갖다 놓았던 미역국 한 사발, 삼계탕 쿠폰 하나, 힘내시라는 작은 조심스러운 격려, 이런 것들이, 이런 그들의 세심한 배려와 위로가 지금의 저를 위로하고 힘내게 하였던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쁜 위로가 있고 또 좋은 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그 설교자가 말했던 궁극적인 위로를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궁극적인 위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이델베르그 문답이라는 교리 문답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웨스트민스터 그 교리 문답은 첫 번째 질문이 제일되는 사람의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이 하이델베르그 문답의 첫 질문은 위로에 대한 것입니다. 질문이 이렇습니다. 사나 죽으나 당신의 단 하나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답은 이것입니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사나 죽으나 몸과 영혼이 모두 나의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 주셨고 마귀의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궁극적인 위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에서 해석하면 욥의 고통도 우리 이웃의 고통도 나의 고통도 잘 보입니다. 위로할 수 있는 힘이 거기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고통스럽고 고난이 많은 세상을 살아내는 이유는 위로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서로 간의 위로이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위로 때문입니다. 오늘도 나 자신을 잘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응원하시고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에게 좋은 위로자로, 그리고 궁극적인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여기 고개 숙인 모든 성도님들이 궁극적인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내 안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허탄한 위로를 바라보았다면 하나님, 궁극적인 위로와 평안이 되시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욥의 마음으로 또 잿더미에 오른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며 응답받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으로 위로하게 하옵소서. 영락수련원, 영락기도원, 설악산 수양관이 한 줄기 사랑의 빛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도록 모든 부서들마다 주일을 잘 준비하도록, 또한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새롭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돌아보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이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욕심과 말과 생각으로 하는 위로가 아니요, 나의 마음으로 몸으로 하나님 그들을 기다려줌으로 배려함으로 하나님 위로하는 참된 위로자, 좋은 위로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궁극적인 우리의 위로가 되시는 십자가가 내 삶에 사라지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주님, 그 십자가 아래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락수련원과 영락기도원, 설악산 수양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척박한 이 땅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참된 기도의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발걸음과 울부짖음이 하나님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발걸음을 옮기는 모든 기도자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부서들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거룩한 성의를 준비하는 하나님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시는 우리 위임 목사님, 또 많은 교역자들 가운데 성령의 인치심과 은혜와 하나님 진리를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이 다시 흥왕하고 말씀이 흘러 넘치고 예배가 부흥하는 귀한 역사, 하나님 영락교회 모든 예배의 자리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먼저 기도자의 마음으로 예배자의 마음으로 준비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허탄한 일, 하나님 즐겁고 눈이 즐거운 하나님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에 빠지지 않는 하나님 이 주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눈을, 아버지 우리의 귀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